자, 안녕하세요. 저희는 부산 금정구에 위치한 세븐모터스라고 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캔암스파이더 rt리미티드 차량. 전체적으로 외관 매우 깨끗하고요. 리어 쪽에 팔걸이, 운전석 등받이 기본적으로 다 탑재되어 있습니다. 시동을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현재 주행거리 12,666km, 19년식 차량이고요. RT 리미티드는 지금 다른 신형 모델로 출시되었지만 마지막 연식으로 나온 거라서 상당히 귀한 연식이라고 생각됩니다. 엔진 소리도 매우 정숙하고요. 저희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관심 가시는 분은 아래 연락처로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